문자도. 문자도는 유교 도덕에서 말하는 사람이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를 글자와 그림을 결부시켜 표현한 것이다. 효, 제, 충, 신, 예, 의, 염, 치. 이 여덟 글자는 효도, 형제와 이웃 간의 우애, 충성, 신의, 예절, 의리, 청렴, 부끄러움을 알아야 한다는 뜻이다. 이 같은 문자와 이에 어울리는 그림을 상징적으로 연결하여 글자의 뜻을 나타낸 문자도는 대개 병풍으로 많이 꾸며져 있다. 각 글자를 살펴보겠다. 효자를 보면 잉어와 대나무 그림이 있는데 이는 효자로 이름이 난 옛 중국의 글에서 유래한 것이다. 옛 글에서 맹종은 겨울철에 눈물로 죽순을 키워 어머니를 봉양했고 왕상은 못된 계모를 보양하기 위해 얼음을 깨고 잉어를 낚았다고 한다. 이 같은 설화가 효자와 결합되어 그림 문자로 표현된 것이다. 효자에 그려진 베개와 부채는 한나라 때 황향이라는 사람이 효성이 지극하여 더울 때는 부모가 누워있는 베개에 부채질을 하였다는 고사와 한나라 때 육적이라는 아이가 여섯 살 때 귤을 품었다가 어머니에게 갖다 드렸다는 효행에서 비롯된 것이다. 다음 제자는 형제의 우애와 정을 읊은 시경의 상체지화에서 비롯된 옥매화라는 꽃과 화목을 나타내는 할미새나 집 비둘기 등이 등장한다. 환하게 빛 넘치는 산 앵두꽃 피었네. 세상 사람 중에서 형제 같은 이 또 없네. 들의 할미새 형제 어려움 급히 구하네. 아무리 좋은 벗 있어도 그럴 땐 탄식만 하리. 집마다 화목하여 처자들 즐거우려면 제의 도리 생각해보게. 그게 앞선다는 것을 알게 되리. 그 다음 충자에는 충절을 상징하는 대나무와 물고기가 변하여 용이 된다는 옛 이야기에서 유래하는 용이 그려져 있다. 이러한 뜻의 어변성용은 날마다 봄철이 되면 황하 상류에서 잉어가 모여 급류를 타고 뛰어오르는데 이때 성공한 잉어가 용이 된다는 것이다.
이는 곧 경쟁을 물리치고 과거에 급제하여 신하가 되어 나라에 충성한다는 의미로 이어진다. 그 다음 신자에는 고니와 파랑새가 나타난다. 한무고사에 보면 칠월 칠일에 홀연히 파랑새가 한무제의 궁전에 날아들자 동방삭이 말하기를 이것은 곤륜산의 아름다운 연못으로 서왕모가 이곳에 온다는 소식을 알리기 위함이요 라고 하였다. 즉 파랑새가 물고 있는 편지는 서왕모가 온다는 약속이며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예자는 거북이와 책 등으로 표현되어 있다. 옛사람들은 자연의 생성과 변화에 일정한 법칙이 있다고 생각하여 이를 군자의 법칙에도 적용하였다. 예의의 근본으로 일컬어지는 중국 고대 왕인 복희씨가 왕이 되어 천하를 다스릴 때 황하에서 나온 용과 말의 등에 그려져 있었다는 그림과 우임금이 황하에서 나온 거북이 등에 그려진 무늬를 보고 천하를 다스리는 아홉 가지 법을 적은 책을 썼다. 이 하도낙서라는 뜻으로 일컬어지는 이야기는 고대 중국에서 나라를 통치하기 위한 예언이나 숫자의 기본이 된 책을 말하기에 책과 함께 거북이로 표현하고 있다. 다음 의자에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녀야 할 의리를 의미한다. 등장하는 그림은 복숭아꽃, 물수리와 연꽃 등을 들 수 있다. 복숭아꽃은 중국 명나라 때 삼국지연의에 등장하는 유비, 관우, 장비가 황건적에 의해 쓰러져가는 한나라를 함께 구하기로 하고 복사꽃이 만발한 복숭아밭에서 검은 소와 흰 말을 제물로 삼고 하늘과 땅에 형제가 되었음을 알리는 도원 결의를 표현한 것으로 복숭아꽃은 유비, 관우, 장비 이 삼형제의 의리를 상징한다. 또한 시경이라는 책에서 유래되어 물수리라는 새가 부부간의 의를 나타내며 물수리가 연못을 자주 찾는다고 하여 의자에 물수리와 연못이 함께 표현되는 것이다.
자, 이제 두 글자 남았는데 염자에는 수천리를 날다가 배가 고파도 조 따위는 먹지 않는다는 봉황이 등장한다. 염은 인간이 청렴하게 살아야 한다는 의미이다. 염자에는 봉황이나 개 등이 묘사되어 있는데 봉황은 한번 날개를 펴면 천길을 나는데 살아있는 벌레를 먹지 않고 대나무 열매만을 먹는 습성을 남의 것에 탐을 내지 않는 청렴함에 비유한 것이다. 또 개는 중국 북송의 유학자 주돈이 청렴하여서 관직에 연연하지 않고 나아감과 물러남이 분명하였는데 이를 개의 움직이는 모습에 비유하여 표현한 것이다. 마지막 치자에는 백이숙제의 고사를 담았다. 백이와 숙제는 은나라의 제후의 큰아들과 셋째 아들이다. 두 사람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둘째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떠나기 위해 수양산에 들어갔는데 그러다 은나라를 망하게 하고 주나라를 세운 무왕의 통치가 옳지 않다고 하여 세상에 나오지 않았다. 수양산에 들어가 숨어 살면서 달과 매화를 가까이 하고 고사리로 연명하다가 죽었다는 수양산 그리고 달, 매화가 그려지며 때로는 백이 숙제의 절개를 의미하는 상징물로 충절비와 누각이 묘사되기도 한다. 이처럼 문자도에 담긴 중국 고사는 글자 자체의 의미를 담은 당대 유교의 이념을 그대로 반영한 것이다. 문자도의 내용은 민화의 소재이며 백성을 교육하기 위해 널리 읽게 한 삼강 행실도나 오륜 행실도의 내용에서 골라온 것이기도 하다. 이러한 유교 통치 문화를 위한 문자도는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에 유행하다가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 신분 질서가 붕괴되기 시작하고 집권층이 문란해지면서 내용이 다양해지고 표현도 자유분방해졌다. 새로운 해의 시작을 알린 입춘 때에 액을 없애고 복을 부르기 위해 대궐뿐 아니라 사대부집이나 민가, 상점에 이르기까지 기둥이나 문에 글을 붙여서 축하한 것에 비롯하여 문자도 또한 병풍으로 만들어 더불어 발전한 것으로 보인다.